자, 현재 12시. 여기는 죽전 S파크입니다. 네, 오늘 구라청에 속지 않고 이렇게 와서 연습하니까 비도 안 오고 좋네요. 자, 아주 쾌적합니다. 자, 연습하고 있는 별희. 아, 우리 국대 스케이트보드. 그래. 자,
무릎보호대가 너무
해줄게요. 자, 아, 우리 국대 한국의 미래.
무릎보호대 좀 해줘도 되죠?
늘 비가 오나 안 오나 항상 연습하러 오는군요. 역시 멋진 정신을 가지고 있어요. 비가 와도 해야죠.
여기 안 올라가죠.
이앗, 얏, 아, 우, 멋있어.
나 무릎보호대를 제대로 해줘.
이야, 이거 찍고 있어, 오빠. 자, 여기서 이제 또 100번 걸기 연습합니다. 이게 뭔가 감이 오고 있어요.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그리고 버티기.
그만 좀 하세요. 엉덩이가 자꾸 흔들거려요.
버티기도 10번 해야 돼요. 헛.
나도 해볼래요.
네, 해보세요. 걸치고, 이엇.
응? 다시.
네. 이게 균형 감각, 이 기물에 대한 <laughs> 균형 감각과 이 슈즈에 대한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 100번씩 연습하면 되겠죠. 자,
우리가 던지게 해요.
하, 핫, 핫, 하, 핫, 핫, 하. 이건 이제 점프해서 한 번 해야 하는데 근육이 안 생겼는데 벌써부터 점프를 하면은 걸리겠죠.
우리 이거 던지게 해요. 우리 이거 던지게 해봐요.
아니, 걸리는 게 아니라 넘어지겠죠.
네?
10번 중에 아마 넘어질 확률이 되게 높을 거예요.
네?
자, 근육이 생기기까지 연습하지 마세요. 아이들한테 높아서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높이를 점프를 해서 딱 자세 잡는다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네요.
이 사람의 몸이라는 게 신기한 게 한 100번 이상 하게 되면 감이 와요. 1000번을 하게 되면 이제 거의 뭐 숙달되는 거겠죠? 이렇게 차근차근 하나씩 해야지, 안 그러면 다칠 것 같아요. 괜히 여기 점프해서 괜히 이런 거 근육도 안 생기고 감도 없는데 해버리면 바로 다치는 거죠. 이거 봐, 이거 봐. 저렇게 점프해서 저렇게 걸렸으면 이제 넘어지는 거죠. 좋아요. 이거 봐. 아직 너무 높아요, 별이에게. 근데 연습하면 이제 감이 오죠. 이 거는 것에 대한 감각을 익히고 있습니다. 아이고. <laughs> 별희 이제 버티면서 올라가 봐. 버티면서
아니, 59밖에 안 갔어요.
네, 56, 9개밖에 안 했대요.
59인데?
59, 58, 59, 100. 아이고, 안 걸렸다, 뒤에. 딱! 임팩트한 느낌이 탁 들어야지. 탁! 탁! 오, 지금 좋았다. 오! 그래, 그렇게 끼는 거야. 아이, 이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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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
9, 7, 7,
점점 앞으로 가냐? <laughs>
7, 7, 7, 7 몇 가지 했더라?
네.
7 몇 가지 했더라?
77.
78,
한 번에 딱, 딱 거는 소리.
79,
에헤이. 근데 100번 하면서 아마 힘이 좀 들 거예요. 이거 봐. 이제 감이 오기 시작하잖아요. 어우. 좋아. <laughs> 야, 다리가 지금 벌어졌잖아. 뭐, 어쨌든 운동 목적으로. 100개 했어? 90개. <laughs> 배. <laughs> 다리 계속 들었다 놨다 하니까 얼마나 운동이 되겠어요, 그죠? 발 운동도 되고 거는 감각도 키우고 좋습니다. 잘했어요. 휴, 100개다. 아이고 힘들어. 다리 아프진 않지? 자, 이거 연습하실 때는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무게를 실지 말고 끼는 연습을 하세요. 그 다음에 무게를 실어요, 한 번에. 짠, 짠. 자, 이해되셨죠? 이거 봐, 이거 봐. 잘못 점프해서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무게를 실었을 때, 그리고 이제는 세 번째는 무게를 싣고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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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이제 좀 더 버텨볼게요. 우, 우. 자, 그 다음에 뛰고, 짠, 짠, 짠. 뛰고, 짠, 짠. 뛰고, 짠, 짠. 네, 점프하는 건 나중에. <laughs> 여기까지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0. <laughs> 됐어. 내려와. 내려와. <laughs> 오케이. 드디어 우! 성공했습니다. 마지막 미지의 세계. 요거 죽전엑스파크 우리 스케이트 선생님이 도와주셔서 한번 성공하니까 지금 네 번째 성공했어요. 근데 계속 타도 타도 무섭대요. 자, 여기 이 친구도 오늘 여기에 도전한다고 합니다. 좀 이따 한번 성공하나 볼게요. 우리 6학년 친구. 아, 5학년? 미안. <laughs> 어우, 별희가 선생님 감사하다고 얘기하는 걸까요? 우리 스케이트 선생님 용기를 주셔서 성공했습니다. 오, <laughs> 엄청 아파 보여요. <laughs> 야, 엉덩이 보호대 없으면 진짜 아플 거야. 이 고통이 느껴진다. 아, 씨. 야. <laughs> 좋아, 좋아. 아. 네, 오늘 드디어 성공했습니다. 아이고, 다시. 아이고, 다시.
오, 성공. 또 성공. 또 성공. 또 성공. 또 성공. 또 성공.
오케이. 아, 비가 옵니다. 출발! 자, 가자! 예! 성공했나봐요. 아, 여기 혼자서 돼요? 몇 학년입니까?
저요? 4학년.
4학년. 자, 오케이. 4학년이도 출발. 출발 안 해요? 자, 먼저 갈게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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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습니다. 네, 갑니다. 자, 오, 하, 유후. 자, 한 번에 두 발로. 아, 좋아요. 저는 뒤로 가고. 자, 이제 비가 와서 집으로 가겠습니다. 슈. 오늘은 여기까지.